안녕하세요. 지허니 벌꿀농장입니다. 오늘은 5월 11일입니다. 어제는 이제 비가 왔고요. 지금 많이 햇빛이 지금 날려고 개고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저희가 그 4월 달에 분봉을 많이 했습니다. 한 120여 통을 갖다가 분봉을 했고요. 1차적으로 다 이제 왕대를 집어넣고 왕대가 태어났나 안 했는가를 갖다가 살짝 점검을 한 다음에 오늘 이제 이 왕대 처녀왕이 태어나 가지고서 교미를 해가지고 산란을 했는가를 갖다가 오늘 점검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. 처음에 우리가 그 분봉을 할 때에는요, 4월 달에는 춥기 때문에 요자가 제일 가생이에다가 보온재를 대고, 요거 하나는 점일장, 꿀이 가득 찬 점일장하고 하나는 봉판이라고 그래 가지고서 2, 3일 있으면은 어린 벌이 태어날 수 있는 그런 봉판을 갖다가 봉판에다가 벌을 좀 많이 붙여 가지고서 이렇게 분봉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그 4월 초에는 춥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분봉을 할 때에는 이렇게 비닐로 다 한번 씌우고요. 또 이렇게 보온재로 다 이렇게 한번 덮고, 그래서 이제 다시 그 개포를 덮어 가지고서 분봉을 하다가 보면은 실패할 확률이 아주 없습니다. 특히 4월 달에는 저녁에는 이제 기온이 영하로 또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 가지고서 특히 분봉을 할 때에는 보온에 힘을 써야 됩니다. 여기 이제 보이다 보니까는요, 아주 그 신왕이 알을 갖다가 잘 나눴습니다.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요 1벌은 알에서 깨어난 지 21일 만에 어린 벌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.
요것이 바로 요번에 그 신왕이로다 새로 태어난 여왕벌이 되겠습니다. 아주 아주 잘생겼습니다. 이게 하루에 한 2,000개의 알을 낳고 있습니다. 제가 그 일찍 그 분봉을 하게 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저의 그 개성에 있는 구황을 갖다가 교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봉을 많이 했고요. 두 번째는 우리 초보 양봉인들을 위해서 값을 저렴하게 이렇게 분봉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매벌 지금 바로 그 산란이 확인된 것은 갖다가 한 통에 한 8만원 정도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은 또 일부 또 이제 양봉을 하시다가 보면은 겨울에 어떤 원인에 의해 가지고서 많이 죽어 가지고 빈 벌통이 많이 쌓였습니다. 그분들을 위해서 벌통을 가져오면은 더 저렴하게 이매 바로 그 신왕 산란한 것을 갖다가 값싸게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은 저는 올해부터 왕대 처녀왕도 많이 지금 생산을 해서 분봉을 좀 하고 팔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안동에서도 오시고 저 천안에서도 오시고, 그런가 하면 이 이매벌도 분양을 한다고 하니까는 전라남도 순천에서도 오시고 청주에서도 오시고 이 근방에서 지금 많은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에는 왕대를 갖다가 한 9월 달까지 끊임없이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